텔 26초. 제발 bottom 죽지 마라. 후. 이거 내가 지나가면서 나한테 벽공을 쓰겠지? 이게 웬 떡이냐 하면서. 쓰지 말자, 잠깐만. 보들스틱 같은 새끼야. 아우, 씨발, 좆됐네. 셋! 아씨! 아, 보들스틱 새끼야. 아. 이거 둘 다 안 좋은데, 아? 잘하긴 했어. 달부갖고 플레이긴 했는데. 아, 아깝다. 돌려라. 이걸 또 죽어. 이거, 야, 저거 가봐, 이거, 바드! 그렇지. 아싸! 아싸, 너도 일로와, 이 새끼야. 나이스 샷! 깨값 지르게 하고 간다. 어? 여러분들 12시 넘었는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, 여러분들? 아, 오마이 간님 100개 안녕하세요. 아이디 개발게요. 고마워요. 야, 오공 궁 있으면 이거 게임 터지는 거 아니냐? 야, 오공 던진다. 씨발, 사람 아닌데? 오공이 존나 던지는데 잘 꺼놓고? 야, 너 뭐해? 씨발놈아. 공포, 공포. 야소, 야소 오잖아, 야소, 야소. 잡어, 잡어, 잡어! 피드라, 잡어! 한 대면 되잖아, 한 대! 빨리! 빨리, 빨리, 빨리! 아우, 이 새끼야, 개새끼야. 아, 존나. 이번도 질까? 수야, 우리 좆된 거 같다, 이거. 아. 나 mana도 없어. 다음 큐도 돼질 것 같은데? 아, 씨발. 아, 갑비. 아. 나중에, 아. 들 박아요. 할 수 있을까? 아, 야수 안 죽었었으면 딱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어, 쓰레쉬? 어, 좋아, 좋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어우. 와, 살았다, 살았다. 오, 키도 살았어. 살아라, 제발.
저는 전장의 화신입니다.
에휴, 씨. 개새끼, 도움 안 되는 새끼, 씨발 새끼. 개새끼는 지나가다가 몇 번 죽는 거예요, 진짜, 오공한테. 아이. 지는 거 아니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피드라 못 오냐, 바드랑. 랜턴 지렸네. 8초.
아군이
바드야, 이 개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Oh my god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 아. 아, 이건 찌찌다. 아.
포탑이 파괴.
아, 피들 개새야. 아, 진짜 존나 열받네. 아, 진짜로. 아, 내가 니달리해도 너무 니 피드보다 낫겠다.
포탑이
아, 뭐 이딴 새끼가 있어. 아, 남타 진짜 요즘 진짜 안 하는데 너무 심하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닥쳐, 니, 닥쳐, 피들.
억제기가
아, 잠깐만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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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야.
전장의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야, 씨발, 이길 방도가 없다. 그냥. 아, 이건 진짜.
적 더블 킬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아, 피드 공수선에도 안 됐을 것 같아요, 이거. 야소랑 같이 진짜 무라이체가 돼야 되는데. 그래서 같이 죽네.
아, 진짜 저따구로 게임을 하나. 아, 무조건 스킬 안 잡으면 진다니까. 애들 너무 싸가지고. 아, 존나 짜증나. 몇 점이야, 지금.